경호처에서 좀 차분하게 대응했으면 되는 걸 조금 과잉으로 좀 너무 과하게 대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단지 문제 영상을 보면 저렇게 대통령의 손을 잡고 계속적으로 소리를 지르고 대통령의 자리를 조금 비켜나는데도 계속적으로 소리를 지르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경호처에서는 아 이게 조금 유해적인 상황일 수도 있다 해서 조금 적극적으로 대응한 걸로 보이고, 저는 이 국회의원들이 보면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행사하는 거거든요. 하지만 어떤 문제 제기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나름대로 어떤 형식과 절차가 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 그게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는데 지금 그 우리 그 진보당 강성희 의원 같은 경우는 조금 현장에서 약간 약간 보여주기 식으로 소리를 지르고 어떤 그런 어디 진보당 특유의 어떤 어떤 뭐 어떤 그런 보여주는 방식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, 과거에 우리 그 진보당 의원도 보면 과거에 통합진보당에 그때 아마 김선동 의원인 걸로 기억나는데 아마 국회 본회의장에서 최루탄을 터뜨리고 하는 그런 어떤 굉장히 과격한 퍼포먼스를 보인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런 연장선상에서 볼 때 경호처에서 약간의 선입견을 갖고 어떤 예단해서 저 부분이 조금 위해하다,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하는 판단에 따라서 조금 적극한 게 아닌가. 앞으로 경호처에서도 저런 사태가 앞으로 비일비재할 수 있는 만큼 좀 더 차분하게 어떤 경호처 다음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
예.